지금 초기 RPM이, idle RPM이 약 900 정도 되네요. 요게 이제 도하츠 뚜껑이고요. 9.8마력. 요 앞에다 요걸 한번 요렇게 붙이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볼트로 뚫게 돼 있는데, 그거 한번 나중에 뚜껑 열고 뭐 할 때 좀 떼어내기가 어려우니까는 저는 이 찍찍이를 이용해서 찍찍이를 하나 여기에 붙이고 도하츠 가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요 반대편에 붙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는 방법을 할 겁니다. 일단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줄을 코일에 감아줍니다. 점화 플러그 코일인데 한 3바퀴에서 4바퀴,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 해서 이거 안 풀리지 않게 한번 이렇게 대충 꼬아주고, 이렇게 꼬아주고 타이로 한번 묶겠습니다. 안 풀리게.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선이 길어서 이렇게 타이를 묶어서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. 이렇게 놓고, 이런 이렇게 빼놓고, 그래서 이렇게 붙일게요.
이번에 그 야마 포사이클 8마력인데, 여기다가 한번 RPM게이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야마 사행정 약 한 반응이 한 2, 3초 정도 느린 것 같아요. 한 3, 4초 정도 느린 것 같습니다. 야마 사행정. 이것도 만약에 한다면은 뭐 여기에 붙여도 되고, 뭐 여기에 이렇게 붙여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참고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. 요게 지금 사용 설명서인데, 영어로 돼 있네요. 영어로 돼 있어요. 일단 그 RPM 설정값은 2행정하고 4행정하고 좀 다릅니다. 그래서 나머지 뭐 S2, S1은 복잡하니까는 생략하고, 일단 RPM 세팅을 할 때 이게 2행정은 S1 버튼을 이렇게 약 한 4초 정도 누르면 깜빡깜빡한데, 이때 01, 1회 전당 1회. 예, 요게 이제 2행정 설정값이고요. 사행정은 행정이 4니까는 곱하기 2를 해줘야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설정값이 사행정 같은 경우 2로 바뀌었을 때 손을 떼면은 이제 사행정 세팅값이 됩니다. 예, 이렇게 되는 거겠죠.
이거 한번 2에다 놓고 한번 걸어보세요. 여기다.
2에다 놓고 한번 걸어봐.
더블
더블 값이 나오죠? 더블 값이 나옵니다. 이게 원래 한 지금 1000 RPM 정도 돼요. 시동 꺼봐. 그런데 이게 이제 사행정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RPM 값이 실제로 2배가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요거 혹시라도 사용하신 분들은 요념 유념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